우리 집 어른들은 모두 묘한 꿈을 꾸고는 돌아가셨다. 시작은 할아버지였다. 육이오 전쟁 때였던가 피난길에 꿈을 하나 꾸셨단다. 동네에서 용하다는 무당이 나와 할아버지를 빤히 보더니 그러더란다. 꼭 칠십칠 세 나이에 죽을 거라고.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봐야 집 세 채를 못 넘긴다고. 세 채는커녕 길바닥에서 다 죽게 생겼는데 그런 말이 귀에나 들어올까. 더군다나 꿈인데. 할아버지는 대수롭지 않게 흘러넘기셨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호적나이 칠십오 세, 실제 칠십칠 세가 되던 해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 꽤나 건실하게 사셨던 터라 부의 축적이 빠른 편이었는데 그게 꼭 집이 세 채를 넘어가려고만 하며 일이 어그러졌다고 했다. 사고를 수습하면서 집 한 채씩 팔아 넘기느라 정말 세 채 이상 마련이 힘들었다는 거다. 그것이 쌓이고 쌓여 돌아가실 무렵에는 집안이 거의 망하기 직전이었고 무당의 말 그대로였다. 아무튼 그 뒤로 연달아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십오 일 전 작은 아버지가 앞니 빠지는 꿈을 꾸셨더란다. 앞니 빠지는 꿈은 조상이 돌아가시는 꿈이라더니 아니나 다를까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 나는 두어 달 전 할머니가 피를 흘리며 돌아가시는 꿈을 꾸었는데 어쩜 그 피를 흘리던 부위에 암이 발견됐다는 소식이 전해져 왔고 가족 병 소식에 어쩌다 꾼 꿈을 짜맞추는 건가 스스로를 의심하기도 했지만 역시 뭔가 이상했다. 꿈이 뭔가를 암시하는 걸까. 작은 아버지는 최근에 또 꿈을 꾸셨다고 했다. 할아버지가 나오셨어. 이제 너희 엄마 데려감마 하셨다고. 늦지 않게 할머니를 찾아뵈어야겠다.